우와! 자 추가 퀘스트 깼고 이제 활로 조지면 돼. 하나, 둘, 세명 남았네. 한발.. 좀안 닿나? 안 닿네. 저거 하나 남았는데 조심히 하자. 조심히 한명 남았다. 일을 그르칠 순 없다. 어디 있는 거야? 안 보여! 뭐야? 여기 있는거 맞아? 없지 왜? 뭐뭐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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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이야. 끝. 됐. 좋았어. 잘다 죽이는 게 편하지. 왔다. 얘구나. 레벨 12밖에 안 됐네. 야 o g e 많아졌냐 어, 잠깐만. 레벨 <laughs> 레벨로 프는개많은데 어? 이거 아닌데. 잠깐만. You must be the fool. o kill my bodyguards. l d e l a e e l The blood of man s 얘 약점 은신에 약하다고. 얘또 뭐야? 아 씨바 한 마디씩 다 하려고 지금. 아 존나 귀찮네. 오오 씨바 갑자기. 잘 가. <laughs> 오오오오오오 오, 시비 차리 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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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만 싸우고 있어라 얘랑 어저 아까 내가 싸웠던 애 아니야? 오라지가 그런데 그렇지 얘도 끝났고 어지고 아 죽음 을 거부 하네. 두 번은, 안 돼. 얜 뭐야? <laughs> 어 찐따 들개많 아. 야. 오케이. 경로 상태다. <laughs> 고개에 의한 경로? 어, 아, 뒤짐. <laughs> 오, 오. 여. A good hunt. Less so for the war chief and his archers. We should go hunting again. It <laughs> be my so, Talion, did we make a difference? We cannot see all ends. We must return to Shilop. the only reason to go back is for my ring enough! this is about more than your 얘랑 왜 이렇게 사이가 갈라지는 거지? 아... may be what saves us all 의견 충돌 오죠 야너 근데 가면 안돼나 아직 아이템 못 먹었어 음, 좋아. 아이템이걸 먹어야 된다고 근 n 뭐이건 일반 아이템이라서 별로. 어이건 이거, 는좀 좋아 보이는 건데. 원수의 망치. 아, 이까요 음. 오. 화상 입은 적에게 헤드샷을 명중시켜라 어, 아 근데 별로 안 좋네? 이거 활이 더 좋아 이거는 이게 더 좋고 칼은 이게 더 좋네요 칼이 아직 노말이라서 그 다음에 이거 결합하고 이게 룬 시스템이 바뀌었어. 이렇게 결합하면은 그 다음 보석, 다음 보석, 다음 보석, 다음 보석 이렇게 돼. 세 개씩 합치면은 디아처럼 그 다음에 스킬 좀 찍어봅시다. 이거 찍어야 돼. 이게 진짜 좋은 스킬이거든요. A, B 누르는 거. 흡수. 이게 진짜 좋아. 그 다음에 나중에 이것까지 찍어야겠어요. 그 다음에 레벨 10 됐으니까 여기 있는 것도 찍을 수 있겠죠? 11일 때할수 있네. 음... 반격할 때마다 힘 획득. 이거 좋다. 오케이. 갑시다. 다음은 여기네. 핏빛 파편이 아니라 그거 왕실 외 다이아몬드 이런 거 있잖아. 온전한 왕실 뭐 다이아몬드 이런 거 그거랑 비슷한 시스템이지. 올라갈수록 그거에 대한 성능이 좀더 좋아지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마음만 먹으면 다 무시하고 달릴 수 있다는 게 참. 미나쓰기 실은 벼랑 끝에 몰려 있습니다. 슐럽이 도와주겠다고는 하지만 그 대가가 무엇일까요? Come to see more. I know. If you can see Sauron's fate, tell us his weakness, so we may defeat him. Your vision is limited. I would love nothing more than to see his torment. To see him beg before me. My gaze is fixed upon the fate. Of Middle Earth. And return what you have stolen from me, and I will bring Sauron to you in chains. Why would you do, that, Ringmaker? You and Sauron are one. Is this what you seek? Vagaries and riddles? My 나한테 와서 answer, Certainly not yours. Come, Talia. 시투루 마야, 시투루 마야, 시투루 마야. 어? t 뭐야 메하우스신자 있네 Visions have come to pass. You and I have both seen it. And Minas Ethel is fighting a war on two sides. Great, oh, Anio, we know how you can find the traitor. Take us to him. Our war chief, messenger. We can choose you the messenger. 야 근데 언제부터 골 고, 뭐야 오크들 내편으로 만들 수 있는 거야 도대체? Look there. Do you see? The dark 거미집을 쏘아 슐롭의 새끼를 유인하라고? 이게 슐롭의 새끼야? 아개싫어 씨발 다리를 아우 이거, 이거 뭐, 야은신해서 가야돼? <laughs> 아, 뭐야? 갑자기 싸워 어 우와 오, 어, 거미들 오, 죠 아. 역으로 물릴 수도 있다고? 아군이랑 적군을 구별을 못하는구만. 역시 지능이 딸려가지고. <laughs> 경보를 울리지 않고 전령을 따라가라. 어떻게 그러지? 야, 이거 어떻게 따라? 가능하냐? 이거?

뭐지? 서로 별로 중요한 내용 한것 같진 않는데 아이 두번 아 이거 두번 2단 점프 되게 좋다 가다가 한 번씩 멈추는구나. 따라오라고 좋네. 너무 어거진 아니네. <몬의 수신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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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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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어, 어 스틱스하는 것 때문에 쉬워. 자꾸자꾸 낙사할까봐.

never speak of the traitor openly let this miserable dead club be an example to the rest of you the next maggot to even whisper the word traitor around me will get worse 처리하라고 전문이지 좀 <laughs> 오 암살해도 암살해도 이 정도나 버티나니. 원거리 공격 피해 받음. 겁쟁이에 대한 경로. 어둠의 일격. 와. 야, 이거 야, 좀 어려운, 어려, 어려운, <laughs> 어려운, 어려운 앤가 본데, 아닐 수도 있고, 일단 얘네를 죽여야 돼. 얘네가 원거리 투척하는 애들이라서 골치 아파요. 얘네, 얘네를 빨리 처리 안 하면 게임하기 힘들어. 꿀팁이야, 이거. 됐죠? 얘네가 죽어야 돼. 나 어제 새로 배운 기술 이거 아안써지네 이거 일로와 <laughs> 아는 걸 얘기해 마술사 왕이지 조나. 야 가지마 가지마 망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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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밍 안했어. 예 e s 어둠의 망토? 오 이쁘다. 오 이쁜데? 이뻐 이뻐. 망토 이쁘다. <목소리> 야, 이야... 망토만 이쁘네. 네, 살짝 제 취향이에요. 약간 막 찢어져 있고 약간 전사 같은 거. 근데 미나스 이실로 돌아가라는 거는 이제 여기가 아니라 또 저기란 소리겠죠? 다음 캐스트 진행하라는 거 보니까 여기겠죠? 여기 있네요. 투기장. 음, 빠른 이동 가능하네. 네 하이요. 후기장 퀘스트가 좀 어렵다고 들은 것 같은데 아닌가? 스킬 찍은 거 있나? 어, 하나 있다. 아뭐 찍지? 음, 검 공격이 성공하면 평소보다 힘을 더 얻는다. 피해를 입거나 공격을 실패하거나 전 이거 이거 찍어야겠다. 이거 짱 이지. 어, 근데 이거 한번 더찍 어야 되나? 음, 뭐 지? 두번찍을 수가 있는 건가? 개인적 으로, 이 것도 찍 고, 싶었 는데 아쉽다. 네, 맞아요. 근데, 또 저걸 보니까 혹해가지고. 다, 다 찍죠, 뭐. 왜냐면 저게 있으면 좋은 게, 이게 빨리 찬데. 아, 진짜네. 엄청 빨리 차네. 와, 대박이다. 대박, 대박. 아, 이게 진짜 좋다. 어디로 가야되는거야 여기잖아 <laughs> 어, 야, 이거안 되겠다. <laughs> 빨리 갈수 있는 거 없냐? 여이 있다. 가 한참 뛰어갈 뻔했네. 이다이 <laughs> 여기다. 영상다 안나와요? 적들이 투기장에기이자 마술사 왕이 그레이브 워커에게 도전장을 던졌습니다마술다 왕이 누구였지? 기억이기나네다다 No one has seen your father since the last battle. I have men looking for him. Oh, the King King What new devilry is this? The Witch King himself comes to negotiate. Champion. And upon his defeat, your lord will be returned to refuse, and all that is flesh shall suffer. I come for you, you town of Gondor. Eh? that the uruks are incapable of mercy. that my father may already be dead. ignore their taunts. we mustn't allow them. the uruks love. Spektrum. if we can distract them in the arena, we can sneak into their camp and find my father. can i ask this of you? naya. naya give them a show to remember. 와 멋있다. 와썸니와개 멋있어. 아나또 <목소리도> 어, 지가 나간다고. <목소리도> 아. 와저 정도 놈은 뭐그 어, 살짝 이거 토르 예고편 같지 않니?